토론하는데 위원장이 무슨 걸 평가할 게 뭐 있어요? 의사 진행 발언에 대해서
제가 아무 말 하지 않고 있으면 회의가 진행이 됩니까?
되죠?
자, 아무 말 안 하겠습니다. 아무 말 안 할게요.
다음 의원들 하나 질문하세요.
아무 말 안 할게요.
그런 식으로 행동하지 마세요.
아무 말 안 할게요.
말깔, 말꼬리 잡고 장난치지 말고 뭘 밀리고 말고 뭐 있어요. 그 다음 다음 사람 의사 진행하면 되지. 아니 토론에 대해서 위원장이 거기서 말할 게 없다는 얘기예요.
자, 위원장이 아무 말 안 하겠습니다.
이게 뭐 하는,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뭐 하는 거예요.
잘해보세요. 아무 말 안 할 테니까.
아니 다음 말 토론 하도록 하세요. 아, 내 토론에 대해서 위원장이 평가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자, 아무 말 안 하니까 아무 진행이 안 되죠.
왜 위원장이 내 토론에 대해서 피의자의 평가를 흘립니까?
유상범 간사님이, 유상범 간사님이 말씀하신다고 제가 그대로 할 사람도 아니고, 그렇게 법사위원장이 부러우시면 다음에 법사위원장 하세요.
아, 물론 그렇기 때문에 하나만 지금 우리 이건태 의원께서 수사 결과에 대한 수사 과정에 대한 도이치모터스 사건에 대해서는 검사들이 반발 안 했다. 그러나 검사장 탄핵에 대해서는 검사들이 반발한다. 하나는 사법행위고요. 하나는 정치행위입니다. 당연히 판단이 다를 수밖에 없죠. 수사 내용을 모르는 검사들이 수사 과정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반발합니까? 그건 당연한 거죠. 그러나 검사 탄핵이다. 탄핵에 대해서는 검사들이 옆에서 지켜봤고 수사 과정을, 수사 과정에서 발생하는 부분에 대해서 검사들이 확인하고 하니 거기서 정치적 비난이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는 받아들일 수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검사들이 성명서를 발표하고 또 그것의 부당성을 지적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부장검사, 차장검사도 했지만 평검사들도 그 부분에 대한 불법성을 지적을 합니다. 왜? 아니, 민주당에, 민주당이 원하는 기소의 주장에 대해서 검찰이 불기소한 이유에 대해, 이유를 가지고 설명을 했는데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민주당이 그것 부당하다고 해서 결국은 지금 이 탄핵이 이루어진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건 무슨 불법이 있었다는 얘기입니까? 그 안에서 압수수색은 이천 년, 이천일 년 사이에 다 발생을 했습니다. 그 압수수색 과정에서 도이치모터스까지 압수수색을 하기, 하려고 김건희 여사, 그다음에 최은순 그 장모 이 부분에 대해서 영장을 한번 청구했다가 바로 기각이 됐어요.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도이치모터스와 관련돼서 김건희, 최은순이 관련되어 있다는 증거를 확보 못해서 압수수색 영장 청구 못하, 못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도이치모터스와 관련돼서 계좌 추적은 별도로 두 차례나 김건희 여사, 최은순을 상대로 했습니다. 이거 강제수사 아니에요?
여러분은 지금 김건희 여사 뭐 핸드폰 압수수색 안 했다, 부실 수사라고 그러는데, 그러면 똑같은 논리를 적용해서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얘기해야죠. 이재명 대표 대장동, 백현동 수사, 성남에프씨 수사하면서 주거지 압수수색 당했습니까? 핸드폰 압수수색 당했어요? 법인카드 가지고 조사받으면서 핸드폰 압수수색 당했습니까? 김혜경 여사? 자, 이재명 대표 당했어요? 그것도 부실수사네? 왜 똑같은 얘기를, 똑같은 사안을 가지고 달리 얘기합니까? 아니, 무슨 말을 하더라도 논리적으로 같은 기준을 가지고 같이 얘기해야죠. 하나는 안 했으면 부실수사고, 이재명 대표 핸드폰 압수수색 안 당하고 주거지 압수수색 안 당한 건 정당한 겁니까? 네. 뭐 이렇게 하면 대화가 안 되는 거죠. 그러나 그러나 자, 우리가 본질을 봅시다. 자, 여기서 이 검찰의 판단이 분명히 지난번 충분히 설명이 돼 있고, 거기서 여러분들이 내내 주장하던 논리가 뭐였냐 하면, 자, 공범으로 갔던 전주라고 하는 어, 손건희라는 사람과 사람이 기소돼서 재판받고 방조로 유죄를 받았다. 그럼 같은 김건희는 왜 기소가 안 되냐? 그리고 재판을 받고 해야 된다. 공범이다 그랬는데 분명히 제가 지난번에 설명드렸죠. 손건희와 김건희 여사는 완전히 다릅니다. 손건희는 소위 말하는 그 주범들과 직접 연관이 됐고 주범들과 관계를 맺었다는 것이 명확히 증명이 됐습니다. 김건희 여사는 별도의 전주 그룹으로 들어가 있고 전주 그룹 중에서 기소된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그 당시에 여러분들 그 판결문에 김건희 여사 계좌가 나온다고 해서 그걸 가지고 유죄인 것처럼 주장을 했습니다만, 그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법원에서 권, 그 계좌를 이용한 권오수의 범행이라고 지적을 했고, 법원 판결도 권오수에 의한 그 계좌의 이용이 권오수가 부인했지만 거기에서 주가 조작 공범이라고 인정을 한 겁니다. 그걸 가지고 지금 자꾸 고로한 범죄 사실 가지고 김건희 범죄라고 주장을 하고, 이와 같이 검찰에서 불법을 저질렀다면 막 여러분이 지적을 해야 되는데 검찰의 판단에 당부를 얘기할 수 있죠. 여러분 입장이 다르니까 뭐 우리 위원장이 말씀하시지 그 민주당 입장이 다르고 우리는 옹호하고 민주당은 반대하잖아요. 그 주장은 할 수 있지만 여러분이 탄핵을 하려면 그럼 무슨 불법을 저질렀는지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야죠. 그거 없이 결국은 민주당의 뜻에 반해서 기소를 했으니까 탄핵해야 된다. 이거야말로 조폭이 하는 행동이랑 뭐가 다릅니까? 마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제가 계속,
거기에 대해서는 위원장이 말씀하지 마세요.
왜요?
위원장이 토론하는데 위원장이 무슨 걸 평가할 게 뭐 있어요? 의사 진행 발언에 대해서
제가 아무 말 하지 않고 있으면 회의가 진행이 됩니까?
되죠?
자, 아무 말 안 하겠습니다. 아무 말 안 할게요.
다음 의원들 하나 질문하세요.
아무 말 안 할게요.
그런 식으로 행동하지 마세요.
아무 말 안 할게요.
날깔, 날꼬리 잡고 장난치지 말고 뭘 밀리고 말고 뭐 있어요. 그 다음 다음 사람 의사 진행하면 되지. 아니 토론에 대해서 위원장이 거기서 말할 게 없다는 얘기예요.
자, 위원장이 아무 말 안 하겠습니다.
이게 뭐, 하는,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뭐 하는 거예요.
잘해보세요. 아무 말 안 할 테니까.
아니 다음 날 토론 하도록 하세요. 아, 내 토론에 대해서 위원장이 평가하지 말란 얘기예요.
자, 아무 말 안 하니까 아무 진행이 안 되죠?
아이고, 잡지 말고 다음 의사 진행시키세요.
제가 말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제가 의견과 주의 주장은 충분히 보장을 한다. 다만 국민들에게 잘못된 인식을 줄 우려가 있을 경우는 제가 개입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유상범 간사님 말을 들어보면 얼핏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는 부실수사, 봐주기 수사한 것처럼 보이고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 엄격하게 수사한 것처럼 어, 그렇게 말씀을
위원장, 이거를 왜 그런 식으로
그렇게 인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국민들한테 호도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제 말씀이 아니라 한겨레 신문 기사 제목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노린 검찰 기우제 수사, 칠백이십칠 일 조사, 삼백칠십육 회 압수수색. 이게 기사 제목입니다. 여기에다가 김건희 여사를 한번 직접 대입해 보죠. 김건희 여사 칠백칠십, 칠백이십칠 일 조사하시고 삼백칠십육 번 압수수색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균형이 맞지 않겠습니까?
두 건 가지고 오십오 건에 대해서
그래서 윤석열
뭐 이런 식으로.
검찰총장 때 했던 말이 공정과 상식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게 지금 생각해 보니까 이게 공정과 상식입니까? 불공정과 몰상식이지?
아니 결국은 말이 안 토론하는 데는
자, 그래서 유상범 간사님이 말씀하신 부분은 이렇게 제가 균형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아니 그걸 하지 마시라고 하는 거예요.
자,
왜 위원장이 내 토론에 대해서 이의저의 평가하고 흘립니까?
유상범 간사님이 유상범 간사님이 말씀하신다고 제가 그대로 할 사람도 아니고 그렇게 법사위원장이 부러우시면 다음에 법사위원장 하세요.
아, 물론 그렇지 않기 때문에 하나도 안 뭐?
자, 다음 토론하실 분.
그거 완장찬 거예요?